네, 안녕하세요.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기쁨을 나누었더니 질투가 되고 슬픔을 나누었더니 약점이 되더라. 참 슬픈 말이죠. 누구한테 기쁜 얘기를 하고 누구한테 슬픈 얘기를 해야 될까요? 그런 거 따지면 세상이 참 한편으로는 각박하기도 하고 믿을 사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외롭고 쓸쓸하기도 하네요. 그래서요, 우리 공자님 아시죠? 공자님이 사람을 볼 때 9가지 지혜를 주셨대요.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라고 제가 한번 추려봤어요. 다 무릇 사람의 마음은 험하기가 산천보다 더하고 알기는 하늘보다 더 어려운 것이다. 공자님이 그러셨죠. 하늘은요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과 아침, 저녁 구별이 있지만 사람은 꾸미는 얼굴과 깊은 감정 때문에 알기가 어렵다. 또 사람 여러 가지 있잖아. 그치? 외모는 진실한 것 같지만 마음은 또 사악하고 교활한 사람이 있고, 또 겉은 어른다운 것 같지만 또 속은 못된 인간이 있고, 겉은 무난한 것 같지만 원만한 것 같지만 또 속은 강직한 사람이 있고요. 또 겉은 건실하면서도 또 속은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이 있어요. 그래요. 사람은 겉만 보고 알 수 없지. 겪어봐야 알죠. 그래서요, 이제 공자님이 사람을 쓸 때 어떤 사람들을 이제 평가를 하고 테스트를 했는지 제가 한번 얘기하려고요. 자, 첫 번째, 먼 곳에 심부름을 시켜서 그 충성을 보고, 또 이제 두 번째, 가까이 두고 그 공경을 보고, 세 번째, 번거로운 일을 시켜서 그 재능을 보고, 또 네 번째, 뜻밖의 질문을 던져서 그 지혜를 보고, 또 다섯 번째, 급한 약속을 해서 신용을 보고, 여섯 번째, 재물을 맡겨서 그 어짐을 보고, 또 일곱 번째, 위급한 일을 알리어서 그 절개를 보고, 또 여덟 번째, 술에 취하게 해서 그 절도를 보고. 요즘에 그런 사람 있을까? 또 아홉 번째, 남녀를 섞여 있게 해서 그 이성에 대한 자세를 보는 것. 아, 이게 9가지래요. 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사실 어떤 기준이나 잣대는 뭐 틀린 거 없을 것 같아요. 이 중에서 몇 가지라도 자세가 된 사람이 몇 분이나 있을까요? 그 중에 있기도 하겠지. 아니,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. 요즘 어느 누구 믿을 수 없고 어떤 게 친구인지 상실의 시대야. 어떤 게 친구인지 어떤 사람이 아는 사람인지 지인인지, 그러기 전에 내가 먼저 어진 사람, 또 내가 먼저 진실한 사람이 되면은 바로 내가 군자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다 사람은요, 보이는 게 다예요. 어떤 깊이가 있고 속에 뭔가가 있다고 생각하면 참 슬퍼. 그래서 그냥 나부터라도 보이는 게 다가인 사람, 투명한 사람, 밝은 사람, 이렇게 되면은 진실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여기까지 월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